네, 조갑제닷컴입니다.
지금 개성공단에 불법적으로 억류되고 있는 한국인이 오 일째 나를 맡고 있습니다. 이분은 아마도 감옥에서 오 년쯤 산 것 같은 기분이 들-, 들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부는 지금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북한 정권이 개성공단의 한국인 근무자 수백 명을 멋대로 억류하였을 때 우리 정부가 책임자 처벌을 요구를 하고 재발 방지책을 요구를 하고 그것을 들어주지 않으면은 폐쇄하였어야 하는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서 적당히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북한 정권의 버릇을 더럽게 들이고 말았습니다. 신변 보장이 안 되는 적지로 매일 수백 명의 잠재적 인질을 들여보내는 이명박 정부가 과연 자국민 보호 의지가 있는지 의심스럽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성공단의 잠정 폐쇄, 방북자 불허 등 여러 가지 대응수단이 있음에도 이 정부는 배짱이 없는 것인지 자존심이 없는 것인지 자구수단조차 지금 쓰지 않고 있습니다. 야윈 늑대인 북한 정권이 보면은 영락없는 살찐 돼지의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개성공단의 억류 사태가 인질 사태로 악화되고 이것이 장기화될 경우에 미국의 카터 대통령처럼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에서 호메이니가 이끄는 이슬람 원리주의 혁명이 일어나서 성공하였습니다. 팔레비 국왕은 해외로 탈출하였습니다. 이란 과격파는 그해 십일월 사일 미국 대사관을 점거하였습니다. 오십이 명의 외교관을 인질로 잡았습니다. 미국이 팔레비를 비호하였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외교관에 대하여는 면책특권, 불체포 특권을 주는 것이 국제법과 외교의 제일 원칙인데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은 이런 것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김정일이가 하고 있는 것이 바로 호메이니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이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인질 석방 협상이 실패하자 미국은 카터 행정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사월 이십사일 이글 클로라는 이름의 구출 작전을 폈습니다. 이 작전은 사막의 폭풍을 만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비행기 두 대가 추락해가지고 여덟 명의 미군이 죽었습니다.
어, 이것을 발표하던 그 텔레비전을 본 기억이 납니다. 카터 대통령이 아주 상심해서 이 구출작전의 실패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천구백팔십 년은 미국에서 성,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였습니다. 민주당은 현직 대통령 카터를 공천했습니다. 공화당은 캘리포니아 주지야, 주지사 출신의 나이 칠십을 넘긴 반공투사, 어, 영화배우 출신 레이건을 내세웠습니다. 인질이, 인질들이 붙들려 있는 상태에서 선거를 치르니 카터는 자연히 수세에 몰렸습니다. 모든 텔레비전과 신문이 매일 뉴스를 시작을 할 때 오늘은 인질 사건이 난 지 백오십 일째 날입니다 라는 식으로 하니 미국인들은 자존심이 상하고 마치 미국인들 전체가 이란의 인질로 붙들려 있는 것 같은 그런 국상을 당한 분위기 속에서 투표가 진행되니 카터가 이길 도리가 없었습니다. 어, 레이건 대통령, 레, 레이건 후보는 아주 큰 표 차이로 십일월 대통령 선거에서 이겼습니다. 미국인들은 자국민 보호에 실패한, 어, 현직 대통령을 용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인질들이 석방된 것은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이십일 레이건 대통령이 취임한 바로 직후였습니다. 미국은 그 뒤에도 이란에 대한 경제 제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외교 관계가 끊어진 상태입니다. 어, 미국 인질들은 사백사십사 일간 잡혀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지금 자국민을 내팽개치는데 찬란한 기록을 갖고 있는 그 전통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인권을 중시하는, 중시한다고 하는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가 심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권은 북한에 그렇게 많은 돈을 갖다 바치고 주고도 국군포로와 납북자 단 한 명도 데려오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전향하지 않은 빨치산 그리고 간첩 등 육십사 명을 이인모 노인을 포함해서 육십사 명을 북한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일본인을 납치한 신광수도 보내준 것이 김대중 정부였습니다. 이자를 일본으로 보내주어야지 왜 북한으로 보내줍니까? 김대중 정부 시절 한 외교부 공무원은 납북되었다가 삼십 년 만에 자력으로 탈출을 해가지고 심양 우리 영사관을 찾아간 납북 어부 이재근 씨에게 당신 세금 낸 적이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문전박대하였습니다. 월간조선 기자가 중국에 가서 이 이재근 씨를 구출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월간조선이 국가가 할 일을 대신했습니다.
그렇다고 김대중 정부로부터 고맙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전통을 이어받은 이명박 정부는 개성공단의 억류 사태를 아주 무책임하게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김정일이 만약 약 이백 명의 개성공단 근무 한국인들을 인질로 잡고 이명박 정부를 압박한다면, 예컨대 육일오 선언이나 십사 선언을 개성하라 라고 약속을 하지 않으면은, 그런 약속을 하지 않으면은 풀어주지 않겠다, 이렇게 나온다면은 우리 정부는 어떻게 대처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태에 대비한 시나리오가 있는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 이런 자국민 인질 사태를 당하였을 때 대처를 잘못하면 이명박 대통령은 카터처럼 낙선할 일은 없겠지만은 중도 하차를 각오하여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태를 만든 책임자는 물론 김정일이가 판 함정인 개성공단에 한국 기업과 한국인들을 들여보낸 김대중 노무현 정부인 것입니다. 개성공단은 대한민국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하여 김정일, 김대중, 노무현이 함께 판 구덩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명박 정부의 책임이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북한 측의 책임자 문책과 재발 방지책을 요구하고 불응하면은 개성공단을 명분 있게 폐쇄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고 우물쩍 넘어가니 드디어 인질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우리 유리할 때 대결 자세를 취하지 않으면은 반드시 불리할 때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개성공단 근무 한국인들을 전원 철수시켜야 합니다. 언제 무슨 꼬투리로 북한 감옥에 잡혀 들어갈지 모르는 상태에서 자국민이 일하도록 방치하는 정부를 믿고 누가 세금을 내고 누가 병역 의무를 다하겠습니까? 김인식 야구 감독이 국가가 있어야 야구가 있다고 말한 것을 이명박 대통령은 좋아하는 모양인데 사실은 국민이 있어야 국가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